초보들이 모여있는 곳 모쏠레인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먹입니다.
오늘도 왔어요.
오케이.
아, 제가 조금 12렙이 저한테 라이벌 이겨놓고 그런 거예요. 일단은 걔네가 화방이 있었어. 그래서 현질충이라고 했는데 제가 거의 다 했는데 이제 운전실로도 애들이 들어와서 운전실에 붙이래.
썰프. 뭐?
애들이 다.
오! 자, 가자. 응, 과자 맛있다.
가자 가자 가자.
짠. 짠. 나 왜 머리 커졌냐?
응, 너 원래 크잖아. 너 원래 머리 크다.
아, 이게 가끔씩 이렇게 커져.
너 원래 머리가 크잖아. 야, 점프하지 마!
무슨 소리야? 후정아, 너 떨어지면 진짜로, 야, 너 시립이어서 겨우 들여보내는 줄 알아.
응.
연료 얼마나
그리고 내가 그 아저씨들, 그 아저씨들, 서버 아저씨들 빨리 엄청 쉽게 잡는 법 알아.
근데
아, 서버 아저씨들을, 유인을 해.
내 옛날 닉네임 말고, 어?
아, 이거 무법자. 나 무법자 좀.
요즘 닉네임이 주먹을이라 주먹이라고 해줘. 그리고 얘는 리치야.
그래. 촬영 중이야.
그리고 얘는 오렌지야. 옛날, 그 뭐라 해야 되지? 옛날 닉네임 불리지 마.
알았어요. 자, 주먹님 시작하시죠.
잠깐만, 나 이거,
솔직히 옛날 닉네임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어이구.
야, 뭐해?
<laughs> 이런 것들은, 시체 같은 것들은 바구니 안에 넣지 말고 이렇게 붙이래.
뭐하냐? 응. 아, 그래?
어때? 나 공부 많이 했다고.
나도 붙여야 돼.
붙여, hands up. 붙여, 니 hands up. 빨리 붙여.
아, 진짜 했어.
야, 꼈어, 꼈어, 이제.
아, 뭐?
어린이 채널이야.
응.
인성 논란.
아, 솔직히 인상 논란은 그거.
자, 가자, 가자. 쟤는,
아니야, 건스미스야.
아, 그건 스미스다.
총 있어.
너네 둘은 총 있으니까 내가 살게, 총은.
아니야, 얘 총 없을걸?
하준이 총 있어.
있어.
왜냐하면은 쟤는 그게 있기 때문.
오케이, 좀비 컷.
왜냐하면 쟤는 그 패스를, 게임 패스를 샀기 때문이다.
야, 총 있다.
내가 먹을 하나.
뭐야, 씨, 이제 이 싱뽕 빵뽕 놈아.
어이구, 총을 다 써버려.
전설의 뿌찌뿌찌.
내가 총을
전설의 뿌찌님으로. 와, 좀비다, 씨. 이 아저씨 속도 빠른 좀비다.
다. 속발은?
우와, 속도 좀비. 유이주 쫓아오지 마. 좀비가 좀비를 밟았어.
야, 실버바도 있고 골드바도 있어.
오, 그런 거 다 팔아야지.
우와, 오케이, 한명 컷.
얘들아, 빨리 와!
아, 속도 빠른 좀비. 속바 고추.
약간 시점 벌리면서 싸워.
살려줘.
어때?
오케이.
편하지?
야, 빨리 와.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야, 집에서 뭐 파밍했어?
오케이, 커트.
야, 붕대 4개랑요, 값진 거 4개 있어요.
값진 거 뭐.
금괴랑 석상이랑 그거요.
오, 오케이.
야, 줘봐.
그 포상금.
나 정우야.
응?
아니, 후정아.
어?
근데
네?
야, 은은 좀
내가 좀비 다 해치웠어.
다구리 칠만?
아,
나 없어. 나 죽었어.
내가 살릴게, 이따가. 기다려, 아침 되면 살릴게.
야,
근데 사실 내가 다 얻었다.
빨리 와. 야, 빨리 나와.
어딨어, 붕대?
근데 저기 닥터 없어?
이준아, 너 있어?
나 몰라.
빨리 살려줘.
아, 붕대, 아, 맞아. 내가 있다. 붕대로.
야, 진짜 붕대 하고 바로 가. 내가 이거 다 수집할 테니까.
야, 이거 좀비 이거 시체 다 붙여야겠다. 잠깐만, 야, 나 아직 다 안 했는데.
야, 늑대인간도 있는데?
어디?
늑대인간 얘가 다 가져갔어.
내가 다 챙겼어.
야, 가자, 이제. 야, 꿀대파 하나 있는데?
야, 나도 좀 태워줘.
야, 나도 꿀티빠 하나만 먹자, 얘들아.
아니, 내가 지금 다 있어. 가자.
아, 나도 하나만 먹자고.
가자, 가자.
나도 먹고 싶어.
아, 비상석탄.
에이.
자, 가자! 이준 하이저크단.
빨리 가자.
가자.
출발해.
왜 화를 내?
아. 야, 우리 진짜 처음에 말 완전 파밍했다.
나 기병 좀. 나 채권 금나 많이 얻었다.
풍년이다, 풍년. 나 몇 개 없어.
야, 이제, 야, 저 집 이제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그냥 가보라고. 이제 1만까지만 가면 돼. 야, 딱 2천.
야, 야, 좀.
정말 진짜 정말.
<laughs> 아니야, 이거 비상 균땡?
풍년 같아.
어.
귀염땡.
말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걸려가지고 편집 꼭 해야 돼, 이거.
가자!
가자!
잠깐만, 나 고잉메리 오비. 야, 나 버리고 가지 마. 나 말 타야 돼.
아, 그래?
탔다. 아니야.
아니,
가자!
가자!
여기는 지금 득템 많이 했어.
거의 다 했어.
언젠가요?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오늘 그러면 그냥 놀러 와서 거지?
네.
응.
놀이터 가서 시작하고요.
자, 연료, 연료. 야, 우리 이거 깨겠는데?
이게 좋았어.
아.
야, 우리 진짜 이거.
야, 깨겠는데를 해버렸어. 그 발언을 해버렸다고. 아! 아, 담배 연기! 담배 연기!
야, 매운가스 마시지 마. 이거 어차피 glitch여가지고 냄새 마셔도 괜찮잖아, 여러분.
으응, 폐가. 아, 그렇구나.
나도 마셔도 괜찮아.
폐가 깨끗해졌어. 뿅뿅.
야, 이거, 야, 마을 있다, 마을.
10. 야, 늑대다!
아, 저기 나 늑대다, 늑대다.
어디?
늑대야.
물어! 얘 물어!
늑대야, 물어. 냐미.
야, 저기 마을 있어, 가자.
얘라, 늑대 한 마리 더.
야, 마을 있어.
벌써 말?
왼쪽에 마을, 가자.
지금 말이 있네.
어, 저건 황산마을?
야, 광산이다!
뭐?
야, 광산마을인데?
야, 광산?
Let's go!
Let's go?
야, 근데 이거 좀 위험이 있는데?
야, 우리 총이 많잖아.
그래도 근데 이 정도만 해도 근데 컨텐츠는 다 먹은 거라서.
야, 나 붕대 3개야. 그냥 이 정도로 가자.
야, 잠시만, 이거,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아까운데.
그리고 나 그리고 소총 120발 있어.
나 산탄총에다가 마우저랑 내가 장난치다가 다 썼고.
나 118. 야, 왔다. 야, 아무도 없는데?
내가는
저기 저 교회 뒤쪽에 비밀의 문 있어.
야,
혹시 모르니까 여기 또 있을 수도 있어.
여기 채권 있다.
어디?
채권 수집.
아씨. 근데 Easter egg 모드는 지금까지 Easter egg가.
야, 너 어떻게 가?
야, 나도 좀 하나만 먹자.
친애하는 당신의 집을 돌아가는 길을 찾으면 나는 모르.
뭔 소리야?
야, 나 채권 3개나 얻었는데?
예시장총 뽕빵 삥 하는 소리가 있어요.
개십샹숑 뽕빵핑한 소리가 뭔데?
기상.
야, 채권 하나씩 다 있다.
아니, 없어. 정우 지금 혼자 다 먹고 있네.
하나씩 다 있는데?
어, 그래도 횃불 찾았다.
수화기가 좀 큰데, 이번에.
야, 비밀의 문 가실?
어, 얘네 맞다. 나 이거 정크. 나 태블릿.
태블릿, 태블릿.
태블릿 잘라 먹었어.
이거 어디다 놔?
야, 우리 비밀의 문 있지 않냐?
나도 나중에.
야, 찾았다.
비밀의 문.
야, 있다.
가자.
야, 가자.
가볼까? 그래도 무섭다.
아, 무섭다. 가자.
야, 권총 들셈.
Let's go.
하, 소총 120발. 그래도 다이노다.
저 어떻게 가? 아우.
야, 할 수 있지?
다이너마이트.
빨리 터트리셈.
야, 횃불 누가 있잖아, 이준아, 너 횃불.
이거 어떻게 터트려?
횃불. 횃불 그냥 갖다 대.
아, 횃불 갖다 대는 거야?
어.
어.
횃불. 됐다. 야, 튀어, 튀어, 튀어.
야, 튀어, 튀어, 튀어. 오케이.
뿜, 가자.
야, 횃불 들어.
횃불 들어, 횃불 들어.
야, 석탄도 잘 챙겨. 야, 왼쪽에 뭐 있죠?
어, 너네 이제 그만해.
이거 진짜 무빙 완전 좋은 판인데.
어. 정우, 너 엄마랑 약속한 시간 있지 않아? 정우도?
근데 엄마가 늘려주긴 줬어.
그지?
아, 내가 다이노 있는데. 여기 뚫어볼까? 야, 나 다이노 있는데.
뚫어봐. 야, 뚫어, 뚫어, 뚫어. 뚫어. 갑자기 뚫어. 비켜, 비켜.
마무리해. 현준이는 자전거 탈 거야?
쿵.
야, 여기다, 여기, 여기다.
이거 마스크인데, 야, 이거 먹으면 그거 다 나와. 이거 먹지 마, 먹지 마.
왜?
아니, 왜 먹냐고. 이거 늑대인가 다 나온다고. 이거 먹으면 안 된다고.
먹어봐.
쓰레기 무기라고.
그러니까.
그만해요.
그러니까. 필요 없는데.
뭐하냐, 이준아.
너 아빠랑 자자.
응.
엄마 오늘.
아, 나 죽었다.
아이고.
아, 정우가 트롤 시켰어. 야, 나 좀 부활시켜줘.
하지만 나 훌륭한.
야, 나도 좀 부활시켜줘.
어, 이거 먹지 말라고 했잖아.
아.
야, 왜?